안녕하세요. 말본TV 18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활속의 일본어 부수기 93번째 시간으로 스지란 말을 한번 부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스지라고 하면 소주 안주의 제격인 스지탕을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도 일본어라고 명시하며 소의 힘줄과 그 주위의 근육 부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본 백과에서 스지로 검색하면 근육 또는 그 섬유, 근육을 뼈에 부착시키고 있는 조직 이렇게 설명하며 이 밖에도 많은 뜻이 있는 스지입니다만 우리가 말하는 소힘줄이란 의미는 없고 그냥 근육을 말합니다. 야후자판에서 스지로 검색하면 근육 이미지들이 뜨고 규스지로 검색해야 소힘줄 이미지들이 뜹니다. 우리도 규스지라고 말하기도 하는군요. 쇠고기의 스지 외 부위별 명칭도 역시 복잡하군요. 야후자판에서도 쇠고기의 한국어 명칭을 소개합니다. 규스지의 조리도 다양합니다. 규스지 스프, 스지탕을 말하고요. 규스지 카레, 규스지 덮밥, 규스지 커틀릿, 규스지 조림, 규스지 오뎅. 우리 레시피에도 스지 오뎅탕, 스지찜, 스지 카레 등이 있고 알스지, 설깃스지 등 부위별 구분도 되고 있군요. 야후자판에서는 규 아킬레스로도 검색이 되는군요. 인체에만 쓰는 용어인 줄 알았는데 어감이 참 이상하네요. 우리에게 한우가 있다면 일본에는 구로게 와규가 있죠. 한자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는 훈이 힘줄이라는 뜻의 명사 스지이며 음은 킨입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힘줄근이며 근육, 철근에 쓰입니다. 이제 스지는 선택의 여지 없이 소힘줄로, 스지탕은 소힘줄탕으로 바꾸어 써야겠습니다. 별점 3점 주겠습니다. 그런데 어감이 익숙하지 않아 쉽게 바뀌지 않을 듯해 난감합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일본어 부수기 93번째 시간으로 스지란 말을 한번 부숴봤습니다. 감사합니다.